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 3월 31일 날 마지막 3월 마지막 날이네요. 카누로 영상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제가 목 상태가 오늘도 좀 좋지가 않은데 제가 방송 중에 기침을 하더라도 목소리가 갈라지더라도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카누가 일단은 뭐 저희가 저번에 한 4분기 실적은 알아봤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거 이외에 저희가 몰랐던 뉴스 혹은 뭐 제가 몰랐던 뉴스들을 몇 가지 좀 알려드리고 좀 신기한 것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자, SEC가 조사를 하고 있었답니다. 이거 아셨어요? 그래가지고 SEC한테 벌금이라기보다 합의금 150만 달러를 냈습니다. 이거는 왜 냈냐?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지금 TechCrunch라는 이제 페이지에서 제가 캡처를 해가지고 온 건데, 1.5 million 달러를 합의금으로 이제 줬다라고 하는데요. 이 이유는 뭐냐면, 자, 2021년 5월에 이제 이 SEC가 조사를 시작했답니다. 이 지금 카누가 이 IPO를 하고 이제 헤네시와 뭐 이렇게 우회 상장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주식이 상장이 됐는데 그 과정에서 카누의 뭐 영업 operation, 그다음에 비즈니스 모델, 뭐 매출 전략, 뭐 고객 합의, 뭐 earning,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그 회사 카누의 관계자들, 관계 임원들이 이 회사를 나가게 된 경위, 그러니까 요런 것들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그 SEC가 조사를 했는데 어쨌든 여기서 뭔가가 나온 것 같아요. 뭔가 이제 안 좋은 게 나와서 결국 카누가 1.5 million 달러를 지불을 했다라고 이제 하는데 그 이유 자세한 얘기는 얘기를 해주지 않았다라고 이제 얘기합니다. 그런데 요걸 어떻게 알았냐면 지금 이 balance sheet에 1.5 million 달러가 찍힌 거죠. 그래서 요번 자료 보면 여기 딱 이렇게 찍혀 있죠. SEC settlement 해가지고 자, 1.5 million 달러가 나갔다. 언제? 4분기에 이렇게 지금 이제 찍히면서 이렇게 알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요 뉴스가 나오고서 거의 10%가 애프터 장에 빠졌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빠졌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하시고, 자, 그럼 두 번째 볼게요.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자, contract award. 그러니까 누구한테? 자, 국방부한테 지금 뭐가 이제 딱 이게 당첨이 돼가지고 testing도 하고요. 네, demonstration도 한답니다. 이 지금 light duty, 뭐더라? Light tactical 뭐였는데 LTV인가? 잠깐 볼게요. 와, 맞다. Light Tactical Vehicle이라고 그래갖고 전략 그건데, 자, 요거를 내기로 했죠. 지금 육군에다가 요걸 내기로 했습니다. 이 차를 딱 갖다 주고 육군이 뭘 하냐?
지금 육군도 지금 이 이제 전장에서 tactical environment면이 뭡니까? 전략적인 환경에 맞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수 있는 전기차를 좀 들여오고 싶은데, 자, 니네 카누 한번 갖고 와봐. 너네 차 한번 우리가 테스트 해볼게. 뭐 이제 배터리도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고요. 뭐 이제 안전성도 체크를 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 국방부한테 pick을 당했다. 카누가. 그거를 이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또 세 번째가 이제 뭐냐. 그래서 그 2번의 결과로 이제 자, first order fulfilled예요. 그러니까 우리 육군에다가 이거 갖다 줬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보면 자, LTV Light Tactical Vehicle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요. 자, extreme environment에 그러니까 극한 환경에서 이 자동차가 잘 굴러가느냐, 막 흙바닥에서 잘 굴러가느냐, 막 자갈 지형에서 잘 굴러가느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요거 좀 신기했어요. Include 뭘 포함하냐면 와, stealth configuration이래요. 이게 레이더에 안 잡히는 무슨 그런 약간 좀 그런 것도 지금 한번 조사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얼핏 듣기로는 이 자동차 자체가 굉장히 모서리가 없이 둥글둥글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레이더 그 뭐야 뭐 이렇게 뭐 카메라에도 잘 안 잡히고 약간 뭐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테스트를 한다고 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이 자동차가 얼마나 durable하냐, 얼마나 정말 튼튼하냐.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배터리가 얼마나 안전하고 그 다음에 passenger, 그러니까 이 저기 여기 뭐 누가 타겠습니까? 군인들이 탈 거 아니에요. 군인들이 잘 타고 내릴 때 뭐 약간 좀 이런 게 수월하냐 이런 것도 좀 이제 살펴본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taking body motion, 그다음에 height, 그러니까 군인들 키도 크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군인들 막 잽싸게 타고 잽싸게 내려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할 수 있게끔 자동차를 조금 디자인을 할 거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도 좀 할 거라고 합니다. 참고를 하시고 그래서 이제 이 자동차가 이 카누의 EV가 지금 육군 쪽에 넘어가서 굉장히 많은 테스트를 할 것 같아요. 이런 걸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좀 보시니까 제가 이것도 좀 봤어요. 여기 보면 카본 Kevlar라고 하는 그런 외장을 이 탄소 섬유는 아닌 것 같아요. Carbon fiber가 아니니까 이거 모르겠고 카본 Kevlar라고 하는 걸로 이제 이거 차를 덮는다라고 하는데 요것도 이제 탄소의 성분인데 이것보다 훨씬 가볍고 조금 더 comfortable하대. 뭐가 편안한지 모르겠어. 어쨌든 근데 carbon fiber보다는 튼튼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가볍고 그래도 좀 질긴 그런 종류의 그 외피로 지금 이 트럭을 뭔가 외장을 이렇게 씌우려고 한다 뭐 이런 것도 얘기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현재 지금 이제 미군에 들어간 이 light tactical vehicle이 여러분 카누만 있는 게 아니라 카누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긴장해야 돼요. 경쟁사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지금 commercial electric vehicle 있죠. 그러니까 상용 자동차를 지금 육군이 들어오려고 해요. 들어오려고 해가지고 괜찮은 거. 자, 첫 번째가 뭐다? 자, 전 처음 들었어요.
어떻게 읽는지도 모르겠어. 오코슈 라고 하나 봐요. 오코슈. 자, 오코슈라고 합시다. 자, 그 다음에 GM, 제너럴 모터스 있죠. 그 다음에 로드타운. 그 다음에 카누가 있는 거예요. 자, 네 개가 있습니다. 자, 보면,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오슈코시라고 할게요. 오슈코시 JLTV가 지금 육군에 이렇게 들어갔다. 이건 근데 전기차는 아니에요. 휘발유차입니다. 요런 거 하나 있다. 그 다음에 또 GM 제너럴 모터스에서 국방 차량으로 이런 거, 이거 굉장히 이제 군인들이 뒤에 타가지고 막 총질할 것 같은데 어쨌든 요런 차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카누와 경쟁을 할 수 있는 차가 있습니다. 여기 로드타운 있죠? 로드타운의 요 차가 굉장히 조용하죠. 그 다음에 뭐 조용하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솔직히. EV는 되게 소음이 없죠. 그래서 이게 이 자동차가 지금 우리의 그 카누와 지금 경쟁을 할 상대이다. 그래서 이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카누가 받고 있는 테스트를 여러 가지를 받을 거다. 그래서 나중에 육군이 하나를 픽을 하겠죠. 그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fourth quarter recent business update라고 하는데 4분기에 있었던 거 뭐가 있었죠? 우리가 지금 EPA에서, 미국 환경청에서 공식적으로 이 카누 자동차의 그 주행거리를 우리가 얘기를 들었죠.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나요? 200마일을 공식적으로 200 플러스예요. 200 플러스 마일을 우리가 공식적으로 이제 인정을 받았고 50%는 도로 주행, 50%는 고속도로 주행으로 해가지고 얘가 200 플러스 200에서 플러스 조금 더 가더라. 이렇게 우리가 이제 결정이 났다는 거, 4분기에. 자, 그래서 요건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사진이죠. EPA range. 자, 그리고 또 하나 뭐다? 얘 지금 판매를 어디다 한다? 사우디아라비아에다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올라이안이라는 이 회사에서 이 지금 독점으로 이 카누의 <coughs> 자동차를 이제 판매를 한다. 판매를 한다. 그리고 판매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지금 카누의 파트도 필요하면 갖다 팔고, 그 다음에 고장나면 수리해준다. 그 다음에 렌탈도 해주고 중고차까지 판매를 하더라. 근데 제가 여기서 뭐라고 했나요? 이 올라이안이라는 회사의 고객사들이 굉장히 쟁쟁하다고 했죠. 여기에 아람코가 있었고, 뭐 제가 아는 회사는 아람코밖에 없어요, 사실. 다 아랍어로 써 있어가지고. 근데 어쨌든 이 고객사의 이 카누라는 이 회사가 노출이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 밖에 이 카누라는 브랜드가 사우디에 노출이 된다는 거. 그만큼 좀 많이 사람들이 알게 될 거라는 거죠. 사우디에서. 그거를 약간 좀 그거까지 좀 생각을 해야 된다. 좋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 지금 first quarter에 지금 business outlook을 얘기를 했습니다. Operating expense가 운영 비용이 자, 55에서 70 million 달러 정도 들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capital expenditure, 그러니까 설비 투자 있죠. 설비 투자 해야 되잖아요, 얘네 지금. 그죠? 배터리 만들고 자동차 만드는 공장 지어야 되지 않습니까? 어디였죠? 그게 미네소타였나? 아, 어디였더라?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뒤에 자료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거에 그 들어가는 비용도 30에서 45 million 달러 정도가 필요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coughs> 자, 근데 여기 보시면 55에서 70 million 달러가 이제 operating expenses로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 지금 stock based compensation이랑 depreciation 비용은 빼고 55에서 70 든다. 근데 요거까지 한번 더하면 얼마냐? 자, 4분기 때 depreciation, 그러니까 뭐 감가상각 비용 관련된 그런 비용인 것 같은데 얼마 안 듭니다. 아, 2 million 달러네요. 겨우 2 million 달러인데 이 stock based compensation이 좀 비싸요. 지금 18 million 달러입니다. 이거 굉장히 좀 많이 지금 그 임원진들한테 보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이거 합치면 벌써 20 million 달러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지금 뭐 정말 maximum으로 operating expenses가 많이 든다고 하면 거의 90 million까지도 드는데 지금 이 회사가 돈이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게 좀 큰일이고 주가가 계속 빠지는 이유도 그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목소리가 점점 맛이 가고 있죠. 오클라호마에 <coughs> 얘들 공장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3월 14일 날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오클라호마 주에서 카누 너네 자동차 1000대 살 거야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자, 볼게요. 자, 어우, 크다. 3월 21일 날 또 이제 업데이트가 됐는데, 자, 오클라호마 주에서 최대 1000대까지 5년에 걸쳐서 카누의 자동차를 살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 주의 그 spokeswoman이네요. 대변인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런 계약 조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오클라호마가 이렇게 얘기를 한 이유가, 자, 오클라호마가 카누한테 러브콜을 한 거죠. 야, 우리 지금 오클라호마에 노동 지금 사람들 돈 못 벌어서 그러는데 여기다 공장 좀 지어줘라. 그러면 우리가 차 살게. 차 사줄게. 지원금 줄게. 근데 대신에 너네 오면서 이 공장 우리한테 지고 직원들 좀 뽑아줘. 그래서 대략 한 550명 정도를 뽑는다라는 이제 기사가 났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면, 자, 오클라호마가 would pay 할 수도 있다. 지불을 할 수도 있다. 35 million에서 50 million까지 지금 계약에 따르면 지불을 할 수도 있다. 이게 뭐냐? 결국 차 1000대 사는 대신에 뭐 이 정도로 지불을 한다는 거겠죠. 근데 사실 이게 오클라호마에서 이게 얘기를 했지만 unclear다. 오클라호마가 얼마나 카누의 차를 사줄지는 아직 사실 이거는 뭐 법적으로 이렇게 딱 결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이만큼 안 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 state, 그러니까 지금 오클라호마가 약속을 했대요. 카누 자동차 한 대 팔 때마다 3만 5천에서 5만 대 정도의 그런 보조금을 지급을 하겠다라고 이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잘 되면 오클라호마에서 약간 매출이 많이 올라가겠죠. 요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좋은 뉴스예요, 이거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궁금했던 게 몇 가지 있어가지고 이건 이제 오늘 올라왔던 이 그 어닝콜 트랜스크립트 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조금 어지러울 수 있는데 제가 맨 위로 올라가 볼게요. 얘들이 이번에 뭘 발표를 한 게 있는데, 자, 봅시다. 여기 지금 Phase 1 SOP 미시건이라는 말이 있죠. 이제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Phase 2 kicked off, 시작했다는 거죠. Phase 2, Phase 2 2단계를 시작을 했다. 어디서? 오클라호마 시티에 있는 프라이어에서 SOP 2를 시작했다. 그러면 미시건에서 지금 한 완료된 SOP 1은 뭐고 SOP 2는 이 SOP Phase 2는 오클라호마에서 하는데 이게 과연 뭐냐라고 이제 궁금해서 earning call을 찾아봤죠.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있죠. 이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이 CEO가 얘기를 한 거예요. CEO가 얘기를 했는데, 자, 우리가 미시건에서 SOP 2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시작합니다. 오클라호마 시티에서 Phase 2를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1단계를 시작한 건 미시건, 2단계를 시작한 건 오클라호마죠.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여기서 쭉 볼게요. Phase 2를 하고 있는 오클라호마에서 뭐 한다? EV 배터리 모듈 만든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클라호마 주랑 파트너를 맺고 우리가 지금 workforce, 우리 지금 공장에서 일할 사람들 트레이닝 프로그램까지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최대 550명까지 지금 오클라호마에서 고용을 해가지고 공장 돌릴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SOP1이랑 SOP2가 또 뭐냐 한번 더 한번 한 개 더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나옵니다. SOP Phase 1이 뭐냐면, 자, robotics 있죠. 자동차 만드는 로봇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거를 테스트를 한 겁니다. 얘네들이 정말 이 로봇 정말 잘 움직이는지, 그 다음에 그 밖에 많은 일들을 미시간에서 했대요. 그러니까 자동차 만드는 로봇 잘 움직이는지, 그 다음에 그거 외에 다른 일들이 바로 SOP Phase 1입니다. 1단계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걸 미시건에서 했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 지금 테스트한 로봇 있죠. 로봇을 다 철거를 해요. Tear down, 다 뜯어내. 그래가지고 the majority of all that, 이거를 다 어디로 갖고 온다? 오클라호마 시티로 가져온다. 왜 이런 짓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로봇을 그 미시간에서 테스트를 하고 relocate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클라호마로 갖고 온 다음에 여기서 지금 얘들이 지금 Phase 1에서 성공적으로 robotics가 잘 움직인다고 테스트를 했잖아요. 요거를 지금 2단계, 그러니까 미시건으로, 아니, 오클라호마로 가져와갖고 재설치를 한다. 그래서 바로 이제 조금 더 빠르게 자동차든 배터리든 만들 수 있게 한다라는 건데, 사실 이것들을 여태까지 얘들이 한 게 대충 한 전체 필요한 아이템들이 한 65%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 외에도 지금 뭐 매뉴얼로 지금 뭐 해야 되는 것들, 그다음에 뭐 semi manual로 수동이라는 거죠. 수동으로 해야 되는 이런 일들이 조금 많이 아직 남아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오클라호마 공장에서 자동차가 나오든 배터리를 나오려면 아직까지 조금 긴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여기서 CEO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1년에 2만 대 정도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을 지금 얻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 이 자동차인지 뭐 배터리 유닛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좀 얘기를 했다는 거를 참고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아까 공식 연비 얘기 나왔죠. EPA에서 아까 플러스 200마일이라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연비가 자, 200 최종 이게 확정된 겁니다. 217마일을 우리가 달리기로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랑 더불어서 연비랑 더해서 지금 우리가 월마트에다가 지금 자동차를 뭐 좀 이제 갖다 줬나 봐요. 그래서 월마트에서 이거를 지금 이제 시운전을 해보고 이제 실제로 이제 배달도 해보고 하는데 지금 이게 아마 화씨니까 세 자리가 나올 텐데 세 자리가 넘는 그런 더운 날씨, 그 다음에 얼음이 꽁꽁 어는 그 추운 날씨에도 굉장히 이게 excellent range를 뭐 굉장히 주행거리 길고 잘 버텨줬더라, 자동차가. 그렇게 해갖고 우리 자동차가 굉장히 튼튼하고 믿을 만한 것임을 우리가 이제 확신을 주었다라고 이제 컨퍼런스 콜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여러분 모르겠어요. 제가 올렸던 그런 자료들 말고 제가 이번에 오늘 처음 말씀드린 자료들이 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흥미 깊게 들으셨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생각일 수도 있죠. 자, 어쨌든 카누는 영상은 요 정도로 줄이고요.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지금 제가 목소리가 너무 안 좋은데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clears throat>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알아보고 알려드릴게요. 카누 요 정도 소식으로 좀 너무 좀 많이 못 알려드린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좀 죄송하긴 한데 어쨌든 오늘 영상은, 카누 영상은 요 정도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